오늘은 신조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
신조어.
네.
아, 어렵다. <laughs> 신조어.
혹시 알고 계신 신조어 있으신가요?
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.
잼나다 뭐 이렇게.
제가
Latte is horse.
아,
<laughs> 참.
오늘의 주제는 약간 가수와 관련된 거예요.
아, 가수랑요?
네. 하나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.
예.
핑클이나 BTS 같은 가수를 어떤 그룹이라고 표현을 할까요?
아이돌. 하나 맞췄구나.
<laughs> 네, 이런 식이에요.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음, 음.
첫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
가장 사랑하는 아이돌 멤버. 뭐, 내 마누라가, 마누라는 빼고 일단 애인 같은.
요즘에 짱이라는 <laughs> 그런 말을 많이 쓰지 않나? 아이돌 멤버를 의미하는 단어? 짱돌. <laughs> 너무 심했나?
최애 아이돌?
오!
비슷하게 갔구나.
최애라는 말은 좀 와닿네요.
음, 음.
한문이라서 그런가? 덕질 중 휴식을 갖는다.
덕질 중 휴식을 갖는다.
갑자기 멘붕 왔어.
덕중 휴식?
자포자기는 아니고 <laughs> 내가 자포자기 하고 싶어 지금.
주로 덕질 중에서 덕을 사용해가 이야기를 많이 하는구나.
네.
애들 머리도 좋아. 우리는 감히 이런 생각을 해보질 못하는데.
폐덕,
<laughs> 어.
덕질을 뭐 폐업한다.
덕질 땡 해가지고 덕땡. <laughs>
탈덕.
정답은 탈덕입니다.
응. 아, 탈덕. 아씨, 이게 왜 이렇게 유식하지가 못할까? <laughs>
사람들이 탈덕은 왜 할까요?
뭐 사랑은 이동하는 거, 움직이는 거야, 그것처럼.
야,
아, 여러 아이돌을 잡식성처럼 좋아하는 덕후. 폭덕. 잡덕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여기 있는데 그러네. 아, 진짜. 아, 내가 사실은 아까 다른 말로 하려고 그러다가 너무 욕심이 많아서 너무 못해먹겠다, 이거 진짜.
뭐요?
팬들이 일반인들은 뭐라고 하나? 뭐 나쁜 말은 아니겠지?
네.
사람은 아닌데. <laughs>
깍두기라고 막 이러잖아. <laughs>
머글이라고 표현하거든요.
머거리.
머글. 해리포터 보면은 마법사가 나오고 일반인도 나오잖아요.
네.
그 영화에서 일반인들을 머글이라고 불러요.
아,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거지, 이거. <laughs> 어떻게 알아?
아이돌에게 선물을 보내는 행위라. 이건 선행이네.
네. <laughs> 아니, 그런 건 아니지. 뇌물이 아니지, 참.
돌배?
왜요?
아이들한테 택배를 준다. 그래서
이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네요. <laughs> 저거 맞네요. 받아 주시옵소서 하면서.
어? 아, 아이돌 팬에게?
네.
조공을 그렇다고 뭐 거꾸로 말할 수는 없고.
공조가? 공조죠, 공조. 이럴 때는 순발력이지.
왕이 밑에 사람을 주는 걸 하사라 그러잖아. 하사. <laughs>
역조공. 맞는 얘기네.
네네.
숨 쉬는 것처럼 계속 스트리밍. 나 이런 적 많았는데.
그냥 계속 반복해서 들어, 계속.
뭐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. 또밍!
또미.
또밍 아닌가?
중독이야. 계속 들으면 중독이지 뭐야. <laughs>
숨숨이 말되네. 참 이쁘다 이름이.
거짓말을 한다? 저는 진실을 말했고,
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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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,
꽁까지 마, 임마! 이러지.
입리밍? 입트리밍?
입스밍. <laughs>
그럼 입스밍은 왜 할까요?
덕후들끼리 만나면은 자기는 안 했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. 그 소외될까 싶어서.
모든 멤버의 기념품을 다 모았을 때 하는 말. 신봤다.
드래곤볼 했다.
그 만화 영화 드래곤볼 아시나요?
네.
구슬을 다 모은 것처럼.
아,
상상 초월이요. <laughs> 총력을 기울여 응원하면 열정이지 뭐. <laughs> 우리 세대는 다 열정으로 하는데 여기는 총력을 기울여서니까 총력. <laughs> 팬인데 그 머그린 척을 하는 행위를 그걸 뭐라 그래?
네.
<laughs> 묵을?
내숭?
<laughs> 오!
일코.
이거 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<laughs> 네. 이걸 어떻게 알아요?
아, 야, 얻어 걸렸네.
와.
아니, 같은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모를 수가 있어, 아무리. <laughs>
오늘 덕질 신조어를 맞춰봤는데 어떠셨어요?
응. 네. <laughs> 뭘 어때요? 진짜 어려웠다니까. 아니, 진짜 처음 듣는 단어들이잖아.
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가 있다면 뭘 것 같으세요?
스밍이라는 단어가 조금 부드럽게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.
숨숨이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내가 숨 쉬듯이 계속 노래를 듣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그 단어는 좀 기억해도 괜찮아.
그리고 오늘 신조어를 통해서 어쩌면 그 문화를 본 거잖아요.
응, 응. 네네.
좀 어땠어요?
아, 이 일반인이 그 코스프레 한다, 덕질을 한다는 것을 숨기거나 음습한 공간에서 즐기는 그런 게 덕질이 아닌 세상이 좀 더 빨리 왔으면 좋겠다.
네. 와우.
네.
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?
응. 이제는 여기 와서 들었으니까 우리 조카나 이런 애들한테 그런 말을 쓰면은 아마 이모를 무시 못할 것 같아.
<laughs>